걔는 저기 산에 산에 갔다가 혼자서 산에 갔다가
집에 와요?
그래서 집에 오는데 올무에 걸려갖고 십오 일 동안 못 들어왔어.
<gasps> 어머.
어.
집에 안 왔다. 죽은 줄 알았어.
맞아. 그런 게 있대요. 맞아. 근데 어떻게 왔어요? 어떻게 끊었어?
근데 어느 날 죽은 줄 알고 이러다가 산에 버섯 따러 올라갔는데 죽은 시체 보는 거 아닌가, 뼈, 뼈만 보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하고 자다 말고 벌떡 일어나서 혹시나 왔나 하고 내다보고 이랬었거든, 십오 일 동안. 근데 어느 날 나갔다 들어왔는데 올무에 걸려서 배가 이만 반이 쭉 잘라져 있는 거야.
어머.
내장이 보일랑 말랑 할 정도까지 잘려있어.
어머.
근데도 막 살이 빠져갖고 그런데도 나 이게 살이 빠지니까 이 올무가 풀리 이렇게 빠지, 지 몸에 빠져나.
아.
그래갖고 들어온 거야. 근데 나를 보더니 막 완전히
울어요? 어.
좋아가지고 어떻게 해서 나 이제 가슴이 너무 아파갖고 죽어.
그럼 병원 갔다 온 거예요? 그 내장 그 병원에서 치료.
근데 병원은 이제 가서 이제 차를 타고 얘는 버려진 애랑 차를 타고 와서 여기 와서 놀러 와서 버리고 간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차를 안 타려고 그래요.
어.
이 노려져 그런지 차를 안 타려고 그래. 또 버리러 가나요.
어, 어, 어.
그래서 차를 못 타고 그냥 병원에 가서 올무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했다니까 사진 찍어서 보여주니까 약을 주더라고. 근데 스프레이로 뿌려주면 소독이랑 그 염증이 생기지 않게 그 소, 저기를 해놓은 거야.
<gasps> 어, 어.
그랬더니 그 한 달인가
났어요?
어, 이거 배가 여기가 아직 시커먼 게, 어,
딱 치니까 그냥 시꺼먼 게 그 자국이요. 여기가 완전히.
아, 너 큰일 날 뻔했구나.
근데도 살아서 왔어. 얘는 우리 집에 들어와갖고 참, 예.
와, 고생 많이 했네.
와.
얼마나 착한지. 그리고 너무 하는 애기.
그게 근데 그 강아지가 진짜 시골에서 이제 흘러서 자기네가 이제 오고 하는데 안 들어오는 건 그렇게 걸린 거라 그러더라고요.
예, 걸린 거래.
어.
근데 참 저는 올무가 걸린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완전히 반이 이렇게 칼로 잘 자른 것처럼 이렇게 잘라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잘라져 있어가지고 누가 정신 이상한 사람이 얘를 해코지했나?
<gasps> 올무가 있구나 이런 게. 맞아. 얇으니까. 어. 해코지한 줄 알고. 어.
묶어놨다가 해코지를 했는데 얘가 풀어서 도망간 건가 그랬었는데 동네 사람들이 아 이거 올무에 걸려서 잘라진 거라고.
어, 어. 어.
음,
큰일 날 뻔했다.
이건 너무 재밌는데요?
<laughs>
<laughs> 흥미진진한 스토리인데요, 지금.
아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다 얘 들어왔냐가 인사가 들어왔냐 막 그랬는데 이제 십오 일 만에 들어와갖고 들어왔다니까 다들 얘 보러 와갖고 어머 너는 진짜 웃기는 애다고. 여기 들어와서 아 얘가 버려져서 들어온 건 동네에서 얘기하는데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막 다 돌아다녀가지고 그 저 병까지 걸린 데다가 완전히 뼈만 이렇게 갈비뼈만 두 마리를 똑같은 목줄 내고 두 마리를 버렸더라고, 암놈을.
음. <gasps> 아.
근데 하나는 진돗개가 아니고 얘는 진돗개하고 무슨
음,
예, 예, 예.
믹스견인데 우리는 쟤는 순종이거든요. 진돗개.
음.
근데 믹스견 같아. 얘는 확실히 제가 모르니까. 근데 그 애는 못생겼어.
어.
나이가 많고 그러는데 얘를 얼마나 보호하는지 몰라.
어머.
그, 그 하얀 개가.
그 큰 애가? 어.
아,
얘는 애기고 얘는 칠, 팔 개월 된 때 우리 집 온.
어.
그런데 이제 얘를 누구 제가 얘를 저기 하려고 그러면 걔가 가운데 껴서 못하게 저한테 그러라 그러고.
<gasps> 음, 음, 음.
어,
그래요. 걔들이 되게 웃기더라고.
그럼 걔는 어디 갔어요?
근데 얘를 한, 한 달쯤 그냥 우리 집에다가 그냥 가까이 오지도 않고 먹을 걸 주면 쟤만 줄 수 있어요. 그러면 빨리 어디 누가 데려가 유기견 센터에다가 전화해갖고 얘 좀 그 데려가라 그러고 막 이랬었는데 먹을 거 주면 이렇게 딱 놔둬요.
어, 어. 어.
그러면 와서 내가 없으면 와서 먹고 싹 가고 그러면서 저만큼 떨어져 있다가 저기 하고 그랬더니 동네에서 가까이도 오지도 않아요. 근데 여기 요 사과밭인데 사과밭에서 저 지킴이한테고 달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줬어요.
얘를?
네.
어.
줬는데 그거를 그 하얀 못생기게 보고더니 다음날 걔 나가버려.
어,
갔어요?
네.
어디로?
어디론가 가버렸어요.
어.
어, 근데 가슴이 너무 아픈 거야.
어.
근데 제가 얘가 얘 데리러 와, 그 사람이 얘 데, 달라 그래서 트럭에다가 줄 이렇게 매갖고 실었는데 제가 트럭을 안 놓는 거야. 쳐갖고 이렇게 매달려가지고.
오,
어머.
근데 알고 봤더니 임신한 거야. 새끼 가진 거야.
아, 와, 강아지.
아, 그럼 그 강아지, 그 걔는?
그 걔는 어디 갔는지 몰라.
아, 얘 개를 임신한 거였어요?
예, 예. 걔는 안, 걔, 그 애들 안 놈인데 늙은 좀 노견이고.
아. 음. 걔 어디 갔냐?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거기 그 아저씨 말이 한 삼 일째 되는 날인지 전화가 왔어.
어.
어, 사장님 저 얘 안 되겠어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얘 트럭에서 내려놨고 내려놓은 그 자리에서 움직이진 않고 물도 안 먹고 밥도 안 먹고 그냥 그 자리에 눈 내리고 그냥 있는데 어,
음,
음.
불쌍해서 안 되겠다고 그래서 도로 데려왔는데 그럼, 그럼 데리고 오세요.
음,
근데 나도 가슴이 아픈 <laughs> 생각에서
음, 음.
음,
두 마리 키우는 게 자신이 없었거든. 제가 처음 키워서.
음, 음.
음,
근데 제가 데리고 왔더니 둘이서 막 뽀뽀하고 둘이서 막 뭐 완전 난리가 났어.
<laughs>
그래서 내가 어, 너무 미안해갖고 내가 이제 이제부터 너 엄마 해줄게.
음.
그리고 이름도 없었는데 근데 너무 착해가지고 그래서,
음. 그랬구나.
음,
그래서 예쁘가 내가 너무 예뻐가지고.
얘 근데 유기견 갔으면 그 안락사 일 순위예요.
음.
예, 예.
이렇게 큰 애들은. 예. 그 저도 길에 우리 저희 여행 다니면서 많이 보잖아요, 강아지. 근데 저희 가, 고양이 사료랑 강아지 사료 갖고 다녀요. 주려고 길거리 애들.
응, 응.
고양이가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예, 주면은 어, 저희 줘도 되죠, 사료.
많아요. 진짜 많아. 여기도 엄청나. 조제.
예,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강아지는 거의 신고 안 해요. 불쌍해도 신고 안 해요.
응.
안락사 당할까 봐. 그냥 그냥 살아라 이러고.
그러니까.
예. 차만 치이지 말아라 이러고.
응. 근데 유기견 센터에서 데려왔는데 얘가 안 잡히니까 잡으면 전화하라 그런 거예요.
맞아. 안 잡, 그게 안 잡히는 게 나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갔어요. 응. 그랬는데 그다음부터 아 근데 너무 예뻐갖고.
예. 차라리 주인 있는 애면은 모르는데 거의 주인이 없잖아요.
응.
이렇게 큰 애들은.
그러니까. 근데 버리고 가면은 예.
무슨 눈이 너무 착하네. 예,
어디 왜 이런 애를 버리고 갔을까? 이렇게 착하고 예쁜데 왜 버렸을까?
음,
난 의문이 간다니까.
그것도 두 마리야 똑같은 목줄로 해가.
그러니까 저희도 한 마리만 키우다가 근데 키우다 보니까 너무 예쁘고 이렇게 또 이렇게 불쌍한 애 데리고 오고 싶고 막 이렇더라고요.
그래, 맞아.
그래가지고 예.
어, 그치. 하염없이 엄청 많아. 여기는 버려지는 개들이 그래서 들개가 많아요.
아, 그래요? 아, 되게 많구나.
어,
그리고 집에서 주인이 여기 시골 사람들은 개를 아니 우리는 이게 키우면서 같이 사는 거잖아요.
예, 예, 그치.
그냥 내 새끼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쵸.
근데 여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해.
어. 그냥 뭐 풀어놓고 그러죠.
풀어놓는 건 둘째치고 묶여고 목줄이 쪼여도 비에 샤- 사료가 불어도 갈아요.
아,
음.
그냥 냅둬.
그냥 사료를 주면 다행이에요, 그래도. 밥을 막 진짜 막, 예, 그 김치 주고 막 마늘 주고 이러면 안 되는데.
짬밥. 짬밥을 갖다가
예. 막 포도 이런 것도 포도 과일 절대 주면 안 되잖아요, 강아지.
어, 우리 애는 아예 아 그건 안 되다.
포도 절대 주면 안 돼요. 포도. 포도 안 돼요. 초콜릿, 포도, 마늘, 파 절대 안 돼요. 죽어요.
근데 이런 큰 개는 괜찮아.
아니, 좀 무식한 소리야.
와, 이거 많이, 짜- 많이 그랬구나.
<laughs> 안 돼요. 포도 절대 안 돼요. 과일.
그런 거 과일을 아예 안 먹어.
아팠겠네.
야채를 아예 안 먹어.
과일은 다른 거는 괜찮은데, 예. 그 포도는 안 돼요.
음.
얘, 얘,
사과는 괜찮아.
사과는 잘 먹더라고.
사과, 수박 같은 게 괜찮아. 예, 예. 사과, 수박 근데 포도 종류는 절대 안 돼요.
수박 근데 우리 애들은 아예 안 먹어.
절대.
음.
얘 배 봐봐. 어, 수술 엄청 많이 한 것 같은데? 어, 고생 많이 했네. 어?
그래도 다 살이 났네. 털도 나고.
근데 되게 웃기는 게 지네들이 지네를 치료가 되나 봐. 빨라요. 엄청나게 빨라. 그러니까 나는 약을 지어서 막 약을 안 먹으니까 막 뭐 고기에다
어,
응, 응, 응.
섞어갖고 고기에다 뭐 안에다 넣어갖고 입에다 억지로 집어넣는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먹였는데 이게 아무는 게 되게 빨라.
음, 어.
어, 그때 그리고 어렸잖아요.
응.
그러면 더.
그래가지고 그냥 지금은 아 얘가 이게 이게 살아서 온 것도 그러고 우리 집에 들어온 것도 그러고 얘는 나하고 뭐 인연이 있나 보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야.
너 진짜 다행이다. 맞아.
인연이 있죠. 굉장한 인연이죠.
응.
예. 전생, 전생에,
얘는 그럼 못 풀어놓겠다, 그죠?
쟤는
물까 봐.
전생에 뭐가 있었지?
예,
물까 봐 안 되겠다, 그죠?
예, 얘는 풀어놓는데 여기 이제 그전엔 집이 없었어요. 근데 집이 삼, 삼 년, 이 년 사이에 막 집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저희 집밖에 없었거든요.
어. 아, 어.
아,
근데 풀어놔도 되는데 얘네도 이제 여기 들어와고 다들 개 키우고 고양이 키우고 그러니까 고양이한테는 얘네들은 고양이를 되게 싫어해.
아, 그치, 그치.
근데
아,
음,
들고양이가 엄청 많으니까 그러면 얘네들 없을 땐 들고양이가 여기 집, 집, 자 우리 집 지키고 있을 거 그랬어.
아, 아, 그랬구나.
음,
근데 또 올무에 걸릴까 봐도 풀어놓을 수도 없겠다. 그죠?
근데 올면 놓으면 안 되는데 여기가 멧돼지도 많이 내려오고 고라니도 많고 이러니까
네. 네. 아,
음,
그 주인들이 올무를 몰래 놔요.
아이고.
음,
근데 그거 걸린다고 그러더라고.
그쵸. 똑같이 그렇게.
근데 신통, 신통해. 그래도 들어와갖고 나갔다 들어왔는데 쟤를 이제 트렁크에서 뭐 어디 가면 데리고서 가거든요. 쟤 잘 데리고 가요.
응, 응, 응.
근데 나갔다 쟤 데리고 갔다가 보니까 얘가 혼자 들어와갖고 여기서 내 차를 저기서 보더니 아 그런데 날 보더니 막 <laughs>
응. 기뻐가지고. 음, 음.
아이, 그래서 지금도 차 안 타.
좋다 살았네.
버려질까 봐.
음.
얘 근데 그렇게 풀어놓으면은 일반 사람한테는 안 가죠.
안 가죠.
아, 도망 다니죠.
예.
어, 다행이다.
일반 사람, 예, 사람들을 무서워해.
음,
근데 지- 자기가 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는 머리도 대고 이렇게 그냥 만져달라고 이렇게 하는데 모르는 사람한테는 안 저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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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쟤는 되게 용감해요.
음.
음.
남의 집 개, 개 있으면 개, 그 집 개 쫓아내고 제가 그 집에 들어가 있고.
<laughs> 어머,
<laughs>
개들이 쟤를 무서워해.
어,
어,
쟤는 잘 안 짖어요.
어.
어,
짖는 거는 여기서 보면 지, 지금도 잘 안 짖잖아요.
그러니까 저 강아지인지 몰랐어요. 원래 차 들어오고 하면 짖잖아요.
안 짖는데 이제 어떨 때 짖냐면 밤에 보면 저기 그 짐승들이 꽤 내려오잖아.
둘 다 안 짖으니까. 어, 어,
짐승 내려온다든가 어디 들개 내려온다든가 고양이가 온다든가 뭐 들짐승들 오면은 이상하게 짖으면 아, 뭐 짐승이 내려온다는 걸 알고 또
어, 그럴 때 짖는구나. 아, 아,
음,
내가 날 부를 때 이제 그런 걸 내가 알아 알게 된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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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엄마 부르면 애처롭게 응, 응.
<laughs> 어, 말씀을 너무 재밌게 하시는데요.
<laughs>
<laughs> 그, 그 전에 그게 뭔지 몰랐는데 지금은 얘네들이 아 나를 부르는구나 이제 그런 걸 알지.
<laughs>
그치.
음.
사랑스러워.
그쵸. 키우면 식구랑 똑같잖아요. 예.
얘네들 때문에 여행도 못 간다는 거야. 안 그러면 갖고 나 다녔었는데 아예 여행을 못 가.
아, 아, 그쵸. 밥도 그렇고.
예. 큰 마을에서 무슨 일 볼 때 이제 마을에서 단체로 여행할 때는 어쩔 수 없으면 이제 동생들이 올 수, 온다 그러면 맡겨놓고 가도 혼, 밖에 놔두고 나 한 번도 가본 적이
응. 어. 뭐 시골은 그러고 뭐 개장수가 와가지고 그냥 끊어간다면서요.
맞아. 예.
묻지도 않고.
예, 어, 며칠 전에 둘이 산책하고 있는데 얘가 살이 많이 쪘잖아.
어우, 지금.
중성화 시키니까 애들이 살이 엄청 쪄요.
맞아, 쪄요.
예. 그래가지고 그냥 둥둥해요, 완전히.
응, 응.
엉덩이도 이만하고 <laughs> 둥둥해니까 그러니까 어, 그 자식 잘 살주고 아주 얘 한 마리 지금 파세요 이래.
어머.
어이가 없어가지고 삼십만 원에 팔으래. 그래서 아저씨, 아저씨는 자식도 팔아요?
잘하셨네.
<laughs> 열받아가지고 미친놈 아니야.
그러니까. 아직도 그렇게 하는 건 그 다
어, 여기는
예, 예.
신고하면, 신고하면 잡혀가는 거.
푸들도 잡아먹어.
잡아봐요. 여기 개 장사 저기 그전에
그- 그렇게 조그만 강아지도 잡아먹는데요.
저- 경로당에 맡겨진 저희 어머니가 경로당에 줬는데요.
푸들 이런 거.
그 다음날 없어졌대요. 그 가보니까 이제 그릇에 시골 시골 그 경로당에 갖다 줬는데 예.
어 그래요. 맞아요.
푸들도 잡아먹어가지고.
푸들을 푸들을 잡아먹다니.
근데 걔는 컸잖아.
예.
근데 여기 사람들이 개를 뭐 사과밭에서 사과밭은 떨어져 있잖아요.
예.
음.
거기다 집 하나 놓고 지키는 용으로 한 게 많아요.
음, 지키는 용으로.
그리고 얘네들은 추워 들어가서 와 가보면 추운데 덜덜 떨고.
음, 어우, 불쌍해.
밥도 안 주잖아.
응.
짬밥 주더라고.
한 통 얻어다가 갖다가
그거 그렇게 동물 단체에서 그렇게 애들 구출하는 애 있어요. 그렇게 밭, 밭돌이 애들, 그렇게 밭개, 뭐, 그, 저거, 과수원개 이런 애들을 본 다음에 계속 관찰을 해요.
네. 많아.
그 다음에 이거 학대라 그래가지고 그 주인을 계속 얘기해요.
음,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냥 달라고.
음, 음.
그래서 그 보호단체에서 발견된 애들은 그래도 운이 좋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예쁘게 해서 입양 보내요.
그렇지. 아, 그래. 이게 어, 어, 너무 어이가 없어. 저게지. 이게 모르겠어요. 여기 진짜 좋은 개들도 또 키우는 사람들이 많은데 개 좀 가져가면 안 될까? 새끼는 많이 여섯 마리 나왔는데 몇 마리.
근데 시골은 많이 그럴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어, 어 정말 이런 애 하나 키웠으면 좋겠다. 너무 예쁘다. 그런데 책임지지 못한 일을 안 한다고.
그쵸, 맞아요.
음,
예.
얘네 둘만 해도 잘 키워야지.
저희도 집에 봐줄 사람 없으면 데리고 다녀요. 근데 데리고 다닐 때도 있어요. 지난번 때는, 지난달에는 데리고 다녔어요.
오,
근데 이제 못 들어가는 데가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차에 잠깐 두니까 요즘은 덥잖아요. 그 데리고 올 수가 없어요.
예, 그럼 큰일 났죠. 그러면 음, 예, 저희도 딱 두 집, 두 사람들이 원래 개를 데리고 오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얘네들이 예민해져 갖고
차에 둘 수가 없어서. 응. 아, 그러네.
음, 음.
데려온 애들도 예민해져 있어. 그러면 이 데려온 애들 스트레스 받고 얘네들도 스트레스 받거든요.
우리 애기들은 얘네 있든지 말든지 해요. <laughs> 신경도 안 써요. 얘네가 지켰죠. 근데 우리 애들은 그게 없어요. 그게 강아지를 내외해요. 약간. 그래서 짖지도 않고 그냥.
아니, 뭉이는 무서워할 것 같은데, 크롱이는 안 무서워할 것 같은데?
아, 무서워요. 아, 근데 데리고 와야지 조금 이렇게 아는 척을 할 텐데 등치가 크니까.
음,
예, 그래서 괜히 그래서 그런 걸 얘기를 해. 손님들 예약 들어올 때 가- 개를 놔두고 올 수가 없어, 없어서 그런데 좀 그런 이야기 있어요.
강아지? 맞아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 저도 강아지를 좋아하지만 이제 또 침대에다 뭐 쉬를 해놔 막 그게 문제.
그쵸. 맞아, 맞아. 예, 예. 예, 맞아.
음.
냄새가 안 없어져갖고 손님을 그 방에 다음날 들어와야 되는데 한, 한 얼마 전에 못 받, 못 받았어. 그 매트 빼갖고 계속 닦고 뿌리고 닦고 뿌리고 그러다 예,
아, 음. 저희도 실수할까봐 강아지가 그 저거 뭐야 기저귀 채워요.
기절이.
혹시나 혹시나 실수할까봐 계속.
그래가지고 네, 남자 여자 한 명씩 온 적은 한 세 번 있는데 없어요.
아, 남자는 없어요? 다행이네요. 음.
그냥 여자 혼자 가도 걱정돼요.
뭐 하나?
혹시나 뭐
어.
죽을까 봐? 그래, 그런 게 있어.
맞아, 맞아. 그러네. 아,
자살할까 봐
음,
맞아. 그러네.
무슨 아무 소리 안 나오고 안 나오면
음,
저 불러요, 그러면.
걱정돼갖고 가슴 전화를 해갖고 식사했어요? 차 한잔 하실래요? 계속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저도 저기 저도 스물한 살 땐가 우리
그러네요. 예.
음.
엄마가 일찍 돌아가셔 갑자기 내가 엄마가 된 거예요.
아, 아,
우리 집안에.
아, 예.
그래가지고 큰딸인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게, 이게 이 부담감이 맨날 동생들 저기 해야 되고 막 이런
음, 음,
아,
아버지 불쌍하고 막 이런 게 너무 힘들어. 자살하고 싶더라고.
<gasps>
음,
근데 어느 날 내가 나와 고속버스 터미널 가고 버스 탄 게 저기 설악산 가는 버스 탄 거예요. 내렸는데 올 나오는 차 놓친 거예요.
어머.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모텔을 들어갔는데 잠을 못 자게 두들겨 대는 거예요. 혹시나.
<laughs> 예, 그래 맞아.
어.
그러네.
근데 내가 그 마음을 이- 이해를 하겠더라.
아.
근데 요즘은 혼자 여행 다니는 여자들 많아요.
맞, 맞는가 봐.
예, 많아요.
네.
젊은 여자들이 혼자서.
저희도 이 산책길 가면 여자 혼자 터덜터덜 걸어와요. 그래서 어, 무섭지도 않은가 봐요 이러거든요.